사자머리에 물고기 하반신으로 된 멀라이언상 말인데요. 그게 싱가폴의 종교와 관련이 있는 건가요? 어떤 의미로 만들어져서 싱가폴의 상징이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멀라이언상에 대해 아시는 분은 모조리 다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싱가포르의 상징 멀리온은 인어와 사자의 합성어입니다. 싱가포르의 옛 이름은 싱가포르인데 싱가포르 즉 사자가 있는 곳이란 뜻입니다. 이런 이름이 생기게 된 배경에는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섬의 왕자가 배를 타고 항해하던 중 지금의 싱가포르 쪽에서 짐승이 움직이는 것을 보고 그 짐승이 사자라고 생각하여 사자가 있는 언덕 즉 싱가포르라고 명명한 데서 싱가포르란 이름이 탄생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말레이시아로부터 독립한 싱가포르는 국가적 일체감을 형성할 수 있는 상징을 찾게 되었고 싱가포르의 유래가 된 사자와 함께 해양국의 이미지를 나타낼 수 있는 인어를 합성해 멀리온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즉 멀라이언은 싱가포르의 상징이지만 종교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다음은 멀라이언에 얽힌 전설입니다. 참고하세요. 싱가포르의 상징 멀라이언의 전설. 고대 싱가포르는 한때 바다의 도시라는 테마세로서 알려지고 있다. 전설에 의하면 오랜 옛날에 테마세크가 한 번은 나온 폭풍에 의하면 난파를 당하게 되었다. 테마세크의 마을 사람들은 걱정스럽게 떼지어 모여들어서 자신들을 구해줄 기적이 일어나기를 기도하고 있는데 남쪽 해안을 따라서 놀라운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다. 반은 물고기고 반은 사자인 거대한 바다 짐승이 화려한 바다 생물들의 무지개빛 통로를 통하여 바다로부터 나왔다. 거대한 으르렁 소리를 내면서 이 바다 짐승이 자연의 힘에 대항하여 싸우게 되자 서서히 바람은 사나움을 잃고 폭풍은 수그러들었다. 멀라이언은 꼬리를 치면서 바다로 되돌아갔다고 한다. 오늘날까지도 센토사섬의 가장 좋은 위치에서 싱가포르를 훑어보고 있는 불가사의한 멀라이언을 아직도 볼 수가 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